반갑습니다. 오늘 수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특별히 기독교, 기독교에서 개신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혹시 기독교 아니면 또 교회 하면은 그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을까요?
선생님, 저 이거 너무 많이 많이 마셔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화장실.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 화장실 가요?
네.
어, 예, 그래요. 갔다 와요.
어, 저도 가고 싶은데.
아, 한 명씩 가야 됩니다. 한 명씩.
아우 그 화장실
한 명씩, 한 명씩.
제가 먼저 가면 안 돼요?
어 저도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유, 아니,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
어, 그 저는 양호실 보건실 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.
아니에요.
아, 예.
네, 전 목이 말라요.
어, 쟤는 갔는데.
그러니까요, 선생님.
갔는데, 어, 이 화장실 가는 거 선생님이 규칙을 좀 정하려고 합니다. 한 번에 한 사람씩 가고, 이제 선생님이 이제, 네, 손을, 손을 들어가지고 혹시 선생님이, 어, 눈이 마주치지 못한다면은 그냥 한 십 초 정도 손 들고 있다가 선생님이 지목 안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한 친구가 안 갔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다녀오세요.
어, 그런 게 어딨어요, 선생님. 급한데.
아시겠죠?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래요. 어, 그럼 계속 수업할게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독교 교회 어떤 거, 어떤 거 생각나는 어, 단어 없나요? 어? 야, 천천히 좀 해, 천천히. 어?
쌀 것 같아요.
아, 아유, 진짜.
선생님, 저 아까 사실 사람 많아서 못 갔다 왔는데 한 번만, 한 번만.
아이고.
아, 너무 급해요.
이상하네. 그 선생님.
예.
어? 내가 먼저인데?
어, 선생님 너무 하시네.
자, 이제 집중해 주세요. 남은 친구들은 집중해 주시고 화장실 갈 때는 조용히 가주세요.
선생님인데. 집중이 안 돼요, 선생님. 땀이 나는데.
다음부터 그러면은 안 보낼 수도 있습니다. 아, 물론 안 보내진 않는데 여러분들
어.
선생님, 물 마시러 언제 가요?
그렇게. 에?
물 마시러 언제 가요?
물 마시러는 쉬는 시간에 가야지. 지금 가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? 선생님이 어떻게 해줘야 될까?
목이 마른데.
네. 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우리 오늘 수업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기독교 아니면 교회에 대해서 생각나는 단어들 있을까요? 없어요? 그냥 관심 없어요? 종교에 대해서 아예 그냥.
음,